한 기업이 새로운 기준이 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대한민국 공간의 새로운 기준, OTD COPORATION. 우리는 국내 최초 유일의 공간 플랫폼 기업입니다. 우리는 공간을 연구하고 디자인합니다. 공간을 만드는 근본적인 생각. OTD 코퍼레이션이 생각하는 공간이란 해방감, 다양하고 생생한 경험, 연결성, 전통과 현대, 그리고 미래, 자연과 기술, 이 모든 것이 어우러지는 삶의 도면입니다. 공간을 공간답게. OTD 코퍼레이션. 공간의 경계를 넘다. 대한민국 select dining의 시초라는 자부심과 탁월한 안목으로 발굴해낸 전국의 맛집과 전 세계의 수많은 브랜드들을 한곳에 모았습니다. 브랜드의 경계를 넘고 로컬과 기업의 경계를 허물고 사람들을 미식가로 바꾸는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이것은 공간의 경계를 넘어 새로운 플랫폼을 창조한 혁신의 시작이었습니다. 공간을 확장하다. 빌딩 숲, 숨은 공간을 찾아내고 도시인들의 삶의 즐거움을 제공하는 독창적인 문화 공간을 만듭니다. 사람들이 모이고 이야기들이 교류되고 일상의 생기가 더해집니다. 우리의 손을 거치면 버려진 공장과 집터가 갤러리가 되고 오래된 창고는 소통의 공간이 됩니다. 과거와 현대, 그리고 미래까지 함께 머무는 공간이 됩니다. 공간의 영감을 더하다. 더 나아가 우리는 단순히 공간의 도면이 아닌 그 속에 채워질 삶의 가치들을 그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삶 속의 공간이 담고 있는 다양한 가치와 가능성에 주목하고 독보적인 개성과 이야기, 삶의 풍경들로 가득 찬 새로운 영감과 문화를 체험하는 공간들을 만듭니다. 우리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기업과 사회와 함께 다양한 가치를 창출하고 자연과 경제가 함께 새로운 문화를 만드는 미래, 그 미래를 선도할 기업이 되고자 끊임없이 연구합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 어제와 다른 세상과 내일의 새로운 도전 앞에 우리는 또다시 새로운 기준이 되려고 합니다. 세상의 꿈들이 더 커지는 공간을 꿈꿉니다. 공간 플랫폼 기업 OTD 코퍼레이션.